나는 그날 그냥 바닷가에서 쉬고 싶었을 뿐이었다. 그런데 결국 남편의 배신을 발견하게 되었다. 역시나 배신당한 아내는 평화롭게 햇볕조차 쬐 수 없는 운명인가 보다. 토요일이었고 나는 회사에서 쉬는 날이었다. 그때 친구 혜진이가 메시지를 보냈다. 지금 뭐 해? 나는 대답했다. 아무것도 안 해. 그냥 집에 있어. 남편은 토요일에 일을 한다고 했는데 괜찮다고 생각했다. 큰일 아니라고. 사실 남편은 평소 토요일에는 거의 일하지 않았다. 사소한 디테일일 뿐이라고 스스로 넘겼다. 그런데 혜진이가 말했다. 나 지금 광안리 해변 가는데 같이 갈래? 당연히 나는 집에만 있기 답답했으니 따라가기로 했다. 그리고 남편한테 메시지를 보냈다. 하지만 카톡은 전송되지 않았다. 순간 아쉽다 싶었지만 어쨌든 우리 부부는 약속이 있었다. 어디를 가든 서로에게 알려야 한다는 규칙. 그래서 그는 내가 해변에 간다는 걸 이미 알 거라고 생각했다. 나는 준비를 마치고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꽤 괜찮아 보여서 스스로 만족스러웠다. 스쿠터를 타고 10분 만에 광안리에 도착했다. 우리 집에서 멀지 않았다. 해변에 도착해 자리를 잡고 파라솔을 펼치고 포장마차에서 음료를 시켜놓고 여유롭게 앉았다. 우리는 한참 편하게 수다를 떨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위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세상에, 저럴 수가 있나? 말도 안 돼. 사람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이어졌다. 나는 혜진이와 서로 눈을 마주치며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궁금해했다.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폈지만 아무 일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계속 큰 스캔들이라도 난 것처럼 떠들고 있었다. 옆에 있던 어떤 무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말했다. 가자. 진짜 어이없네. 그리고 분노에 찬 얼굴로 떠나버렸다. 우리는 여전히 아무것도 알 수 없었다. 혜진이도 마찬가지였다. 결국 다시 대화에 집중했고 잠시 그 상황을 잊고 있었다. 하지만 잠시 후 앞쪽에 앉아있던 다른 커플마저 크게 중얼거렸다. 믿을 수가 없어. 그 소리를 듣고 나와 혜진이는 다시 긴장했다. 도대체 뭐가 그렇게 충격적이지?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때 소문에 특히 민감한 혜진이가 말했다. 내가 가서 물어볼게. 걱정 반, 호기심 반으로 자리에서 일어난 그녀는 잠시 후 돌아왔다. 그런데 그 얼굴은 핏기가 가셔서 창백했고 눈은 커다랗게 떠져 있었으며 입술은 떨리고 있었다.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한 표정이었다. 뭐야? 무슨 일인데? 나는 이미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걸 느끼며 물었다. 그러나 혜진이는 바로 대답하지 않고 주변을 한번 훑어본 뒤 긴 한숨을 내쉬며 내게 가까이 속삭였다. 내 남편이래. 지금 여기 와 있대. 근데 혼자가 아니야. 순간 내 몸은 얼어붙었다. 말도 안 돼. 지금 회사에 있잖아.
나는 억지로 웃으며 부정했다. 하지만 혜진이는 고개를 저었다. 사람들이 다 보고 있대. 그 여자랑 뭐 하는지. 그 마지막 말이 내 가슴을 주먹으로 세게 치는 듯 꽂혔다. 온몸이 휘청거리고 태양의 따스함이 갑자기 사라진 듯 서늘한 기운이 척추를 타고 내려왔다. 어디야? 나는 거의 반사적으로 자리에서 일어섰다. 혜진이가 내 팔을 붙잡으며 망설였다. 정말 보고 싶어? 나는 헛웃음을 흘리며 대답했다. 당연하지. 봐야 해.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해. 틀림없을 거라고, 실수일 거라고, 그럴 리가 없다고 믿고 싶어. 나는 발걸음을 옮겼다. 겉으론 단단히 굳은 얼굴이었지만 속은 산산조각나 있었다. 주위의 웅성거림은 멀리서 들리는 듯 아득했고 모든 게 악몽처럼 느껴졌다. 한 걸음 한 걸음 진실에 다가가는 동시에 도망치고 싶다는 충동도 들었다. 그냥 모른 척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돌아가고 싶었다. 그러나 이미 늦었다. 그리고 나는 보았다. 거기 내 남편이 있었다. 내가 삶을 함께 나눈 사람, 아무런 의심 없이 믿어왔던 사람. 그는 지금 우리의 해변에서 다른 여자와 함께 있었다. 모두가 지켜보는 앞에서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내 심장은 잠시 멈춘 듯 하더니 곧 귀가 울릴 만큼 요동치며 뛰기 시작했다. 그와 함께 있던 여자는 내게 전혀 낯선 여자였다. 젊고 예쁘고 너무나도 당당했다. 그녀는 웃으며 마치 남편이 자기 것이라도 되는 듯 그를 만졌다. 마치 내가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인 것처럼. 내 눈이 뜨겁게 타올랐지만 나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적어도 그곳에서는, 그 수치스러운 굴욕 앞에서는. 주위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를 보며 수군거렸고 어떤 이는 몰래 속삭이고 또 어떤 이는 노골적으로 쳐다보며 충격과 혐오의 표정을 지었다. 그 사람은 주위 사람들의 시선도 내 존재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부끄러움도 없이 순간에 취해 있었다. 혜진이가 조심스레 다가와 내 팔을 끌며 속삭였다. 가자, 민서야. 이건 볼 필요 없어. 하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봐야 했다. 이 장면을 내 눈에, 내 기억의 불로 새겨 넣어야 했다. 그 고통을 온전히 느껴야 했다. 왜냐하면 이건 내 인생을 영원히 바꿔버릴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 나는 그 자리에 너무 오래 얼어붙은 채 서 있었다. 그의 웃음, 그녀를 만지는 손길, 둘 사이의 익숙한 공기. 마치 이게 당연한 일인 것처럼, 마치 이미 여러 번 반복해 온 것처럼.
그리고 갑자기 깨달았다. 이게 처음이 아니었구나. 토요일마다 일한다던 것도 연락이 닿지 않던 것도 다 그랬던 거구나. 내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잔인하고 피할 수 없는 진실로. 그는 몇 번이나 나에게 거짓말을 했던 걸까? 몇 번이나 나를 집에 홀로 두고 아무 일 없는 듯 떠났던 걸까? 분노와 혐오, 그리고 말할 수 없는 배신감이 가슴을 짓눌렀다. 나는 소리치고 싶었다. 지금 당장 달려가 따지고 그의 얼굴에 진실을 내던지고 싶었다. 하지만 동시에 알았다. 그럴 가치조차 없는 사람이라는 걸. 내 반응, 내 눈물은 그에게 줄 선물이 아니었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돌아섰다. 혜진이가 내 팔을 꽉 잡았다. 아마도 내가 그 자리에서 무너질까 두려웠겠지. 그러나 나는 버텼다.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스쿠터에 올라 헬멧을 쓰고 가능한 빨리 그곳을 벗어났다. 얼굴에 스치는 바람도 그 여인과 함께 있던 그의 모습을 지우진 못했다. 모든 장면이 내 머릿속에 새겨졌다. 지워지지 않는 문신처럼 온몸이 무감각해졌고 세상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았다. 집에 도착해 소파에 주저앉았다. 텅 빈 시선을 벽에 고정한 채 집 안의 고요함은 무겁고 답답했다. 모든 곳에 그의 흔적이 있었지만 동시에 너무 멀게 느껴졌다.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아직 답도 없는 내가 보낸 마지막 메시지를 바라봤다. 그리고 충동적으로 글자를 적었다. 봤어. 단 한 문장. 더 이상 어떤 설명도 어떤 변명도 듣고 싶지 않았다. 내가 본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러나 전송 버튼을 누르려는 순간 심장이 소리쳤다. 아니야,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 나는 메시지를 지웠다. 그에게는 알 권리도 내 감정을 짐작할 권리도 주고 싶지 않았다. 그는 그럴 자격이 없었다. 만약 그가 이런 식의 게임을 원한다면 나도 할 수 있었다. 그때 문득 떠오른 얼굴. 그의 절친 승우 씨. 늘 나에게 조금 지나칠 정도로 친절했고 남편이 없을 때는 시선을 피하지 못하던 그 사람. 결혼한 남자가 해서는 안 될 말들을 몇 번이고 흘렸던 그 사람. 소파에 앉아 분노와 함께 심장이 거칠게 뛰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결심했다. 휴대폰을 들어 주저하지 않고 연락처에서 그의 이름을 눌렀다. 손이 약간 떨렸지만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이상한 아드레날린 때문이었다. 오히려 살아있다는 느낌이었다. 두 번째 벨에 전화를 받았다. 그의 목소리는 느릿했고 늘 자신감 넘쳤다.
여보세요? 민서 씨, 잘 지냈어요? 나는 숨을 삼키며 보이지 않는 미소를 지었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시간 괜찮으세요? 만나고 싶어요. 순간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흘렀다. 그러다 그가 웃었다. 놀란 듯. 정말요? 확실해요? 네, 확실해요. 우리는 만나기로 했다. 수영구에 있는 러브모텔에서 화려하지도 싸구려 같지도 않은 곳. 나는 일부러 그곳을 선택했다. 남편처럼 천박한 불륜으로 보이고 싶지 않았다. 품격 있게 차별화되게 내가 무엇을 잃었는지 보여주고 싶었다. 방에 들어서자 주위를 둘러보았다. 반듯하게 정리된 침대에 묵직한 커튼이 햇빛을 막고 은은한 조명이 방 안을 감싸고 있었다. 승우 씨는 침대의 가장자리에 앉아 욕망과 망설임이 섞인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정말 온 거예요? 믿기지가 않네요. 그는 머리를 쓸어넘기며 말했다. 나는 미소 지으며 천천히 다가갔다. 떨려요? 그는 사람들도 나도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그 순간에만 온전히 빠져 있었다. 부끄러움 따위는 없었다. 나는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힘이 느껴졌다. 왜 좋은 일은 쉽게 오지 않을까? 그는 내 남편과 달랐다. 손길에는 망설임이 있었고 마치 위험한 영역에 발을 들여놓는 걸 아는 듯한 신중함이 엿보였다. 하지만 나는 주저하지 않았다. 원했고 필요했다. 그의 모든 접촉이 해변에서 느낀 그 고통에 대한 응답처럼 느껴졌다. 나만 이해할 수 있는 비뚤어진 정의감이었다. 그 순간만큼은 그게 이해가 되었다. 그리고 가장 격렬한 순간 한가운데에서 나는 침대의 옆에 전략적으로 두었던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카메라 화면에 카톡 영상통화 표시가 떴고 나는 이준호에게 전화를 걸었다. 화면이 켜지자 그는 받았다. 그의 얼굴이 초조하게 일그러졌다. 눈썹이 좁혀지고 어딘가 혼란스러운 표정이었다. 아마 집에서 소파에 앉아 일 끝나고 쉬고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화면 속 장면을 보자 그의 표정은 혼란에서 충격으로 바뀌었다. 눈이 휘둥그레졌고 입은 떡 벌어졌다. 말하려는 것 같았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의 절친 정승우 씨의 손이 나에게서 순식간에 떨어졌고 그는 뒤로 물러나 침대에 앉았다. 창백한 얼굴이었다. 뭘 한 거야? 그는 휴대폰을 통해 나를 찾는 눈빛으로 중얼거렸다. 나는 여전히 휴대폰을 꽉 쥔 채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보며 이준호를 응시했다. 마치 이것이 마지막인 양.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나는 깜박이지도 숨을 크게 들이쉬지도 않았다. 설명해야 할 게 있어요. 마침내 나는 말했다. 내 목소리에는 내가 몰랐던 도끼가 가득했다.
그리고 나는 얻어야 할 것을 되돌려받는 중이라고 선언했다. 정승우 씨는 여전히 당황한 채 옷을 정리하려 애쓰며 어떻게 할지 몰라 했다. 왜 그랬어? 그는 초조하게 물었다. 나는 그에게 돌아서서 차갑게 미소 지었다. 필요했어요. 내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누구도 의문을 제기할 수 없는 결의로 채워져 있었다. 그리고 그건 당신 일 아니에요. 나는 이준호가 더 제대로 변명을 늘어놓기 전에 전화를 끊었다. 그의 더듬거리는 변명 같은 것은 듣고 싶지 않았다. 내가 원한 건 변명이 아니라 그가 보는 것이었다. 그가 알게 되는 것이었다. 내가 돌려줄 수 있다는 것, 혹은 더한 것을 줄 수 있다는 것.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가방을 집어들고 아직도 말문이 막힌 정승우 씨를 보며 말했다. 이 일은 없던 일로 해요. 그리고 문을 나섰다. 그를 혼란스럽고 후회스럽게 남겨둔 채 호텔을 나와 신선한 공기를 깊게 들이마셨다. 이상한 안도감이 밀려왔다. 정확한 승리는 아니었지만 뭔가 달라진 기분이었다. 주머니에서 휴대폰이 진동했다. 꺼내보니 이준호의 부재중 통화가 여러 통 찍혀 있었다. 나는 모두 무시했다. 그는 당황해 필사적으로 내게 전화를 걸고 있었다. 나는 혼자 미소 지었다. 그는 조금 고통받을 자격이 있었다. 그가 해변에서 모두 앞에서 내가 느낀 그 굴욕을 느꼈어야 했다. 스쿠터에 올라 무작정 도시를 질주했다. 목적지는 없었다. 아직 결혼에 대해 뭘 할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제 그가 내 능력을 다시는 과소평가하지 못할 거라는 사실. 집에 돌아오니 머리는 멍했고 입가에는 은근한 미소가 번져 있었다. 휴대폰은 이준호의 전화로 진동을 멈추지 않았다. 그는 아마도 자신이 본 게 진짜인지 아니면 악몽 같은 장난인지 확인하려고 애쓰고 있으리라. 나는 복수의 맛을 조금 더 음미하고 싶었다. 피할 수 없는 순간을 마주하기 전에 그 감각을 오래 간직하고 싶었다. 열쇠를 탁자 위에 던져놓고 거실의 거울 앞으로 걸어갔다. 거울 속 나를 몇 초 동안 바라보았다. 몇 시간 전만 해도 무너진 굴욕당한 여성. 그런데 지금은 뜻밖의 힘이 내 안에서 맥동하고 있었다. 나는 다시 휴대폰을 들고 깊게 숨을 들이쉰 뒤 번호를 눌렀다. 첫 번째 벨에 그는 받았다. 뭐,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그의 목소리는 분노와 절망으로 끓어 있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나는 소파에 앉아 다리를 꼬고 미소를 지었다. 그가 나를 볼 수 없다는 사실이 알게 모르게 극적 효과를 냈다. 내 목소리는 거의 연극적일 만큼 침착했다. 용기에 대해 얘기하고 싶으세요? 웃기네요. 그 토요일에 충분히 용기 있는 줄 알았는데. 잠깐, 나는 멈추었다. 그의 쪽에서 들려오는 침묵을 느끼며 그는 해변의 그 숨겨진 작은 구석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떠올리고 있었을 것이다. 그가 아무도 못 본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장소. 그의 침묵은 너무도 컸다.
나는 그의 마음속이 정확히 어떨지 알고 있었다. 그 순간을 되살리며 내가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내가 어떻게 그곳에 갔는지 이해하려 애쓰고 있었다. 뭐? 무슨 소리야? 그는 모른 척하려 애썼지만 목소리는 떨렸다. 나는 부드럽지만 잔인한 웃음을 흘렸다. 그 장소가 그렇게 비밀스러웠다고 정말 생각해요? 오히려 광안리 포장마차 근처에서 아주 정확한 각도만 찾으면 모든 게 훤히 보여요. 전부, 다. 나는 그가 느낄 굴욕을 천천히 작용하는 독처럼 그의 심장 속에서 비틀었다. 사람들은 속삭이고 웅성거렸고, 그리고 당신은 그곳에서 편안해 보였어요. 그는 입속으로 욕을 중얼거렸다. 나는 그가 머리를 쓸어넘기며 방 안을 어정쩡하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떠올릴 수 있었다. 그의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다. 이건 상관없는 일이야. 그는 억지로 말하려 했지만 목소리는 약해졌다. 내 친구랑 그렇게까지 떨어질 줄은. 나는 팔짱을 끼고 씁쓸하지만 짜릿한 만족감이 온몸을 스치는 걸 느꼈다. 글쎄, 내 친구, 단순히 친구 역할만 잘하는 게 아니더라. 나는 일부러 말을 길게 끌었다. 암시만으로도 그를 더 깊이 찌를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장난해? 지금 농담이지? 그가 전화기 너머에서 고함쳤다. 농담이라니. 나는 지루한 듯 한숨을 내쉬었다. 여보, 당신이 먼저 선물 줬잖아. 난 그냥 돌려준 것뿐이야. 이제 서로 공평해진 거지. 아, 참고로 내 친구, 꽤 재능이 있더라. 안타깝게도 넌 평생 그걸 몰랐네. 그의 쪽에서 쾅 하는 큰 소리가 났다. 아마 휴대폰을 벽에 던졌을지도 모른다. 그가 무너지고 있다는 걸 알았지만 신경 쓰지 않았다. 그가 먼저 배신했고 나를 얕봤으니까. 이제 그는 배신의 쓴맛을 똑같이 맛보는 중이었다. 넌 복수심에 미친년이야. 그가 증오에 찬 목소리로 내뱉었다. 나는 크게 웃어버렸다. 그리고 넌 뻔한 바보지. 내가 그런 짓 하고도 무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내가 계속 순종적이고 이해심 많은 아내일 거라 믿었어. 넌 혼자만 독신인 척하면서? 그는 몇 초간 침묵하다가 낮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잘못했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어. 널 아프게 하려던 게 아니야. 난, 닥쳐. 나는 그를 끊어버렸다. 심장이 요동쳤지만 목소리는 단호했다. 넌 한 번도 그걸 신경 쓴 적 없어. 지금 내가 아픈 건 상처난 자존심 때문이지. 누군가가 내가 나한테 했던 걸 똑같이 내게 돌려줬다는 사실. 그게 널 찌르는 거야. 나는 차갑게 덧붙였다.
하지만 차이는 있지. 난 품격을 지켰어. 모두가 보는 해변 모래 위에서 더럽게 굴진 않았어. 깨끗한 시트, 괜찮은 전망이 있는 방을 골랐다고. 최소한 난 날 존중했어. 넌 평생 날 존중한 적 없지만. 그의 침묵이 또다시 이어졌다. 수화기 너머로 그 굴욕이 번지는 게 느껴졌다. 이제 어쩔 거야? 평생 내 얼굴에 들이밀 셈이야? 그가 겨우 내뱉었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 이혼할 거야. 뭐라고? 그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소리쳤다. 잘 들었잖아. 나 당신과 이혼해. 이미 변호사랑 얘기 끝냈어. 가능한 한 빨리 정리하고 싶어. 진심 아니지? 제발. 이보다 더 진지할 수 없어. 끝이야. 내가 헛되이 보낸 시간, 에너지 이제 그만. 이제는 내 차례야. 그는 뭔가를 더 말하려 했다. 아마 공허한 약속이나 가치 없는 변명이었겠지. 하지만 내 결심은 이미 확고했다. 그 해변에서 내가 즐기던 값싼 장난질이나 잘해. 잘 살아. 나는 냉정하게 말한 뒤 전화를 끊었다. 휴대폰을 탁자 위에 던지고 깊은 숨을 내쉬었다. 곧바로 밀려든 해방감. 더는 그와 나를 묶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오랜만에 자유로웠다. 창가로 다가가 창문 밖을 바라봤다. 세상은 그대로 돌아가고 있었다. 사람들은 일상을 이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나도 이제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앞으로의 길이 쉽지 않으리란 걸 알았다. 하지만 나는 다시는 스스로를 얕보게 두지 않을 거다. 다시는 배신당하거나 무시당하지 않을 거다. 나는 미소 지었다. 누구보다 강하게 느껴졌다. 인생은 나에게 값진 교훈을 안겼고 나는 이제 뒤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